안녕하세요. 천안 아산 공장 전문 라이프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아산의 토지 삼천 평의 클린룸 이천삼백 평 규모의 공장을 소개할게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아산은 수도권과 맞닿은 충남의 북부 산업도시입니다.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아이씨와 자동차 전용국도 사십삼 번과 삼십사 번, 그리고 국도 일 번과 사십오 번을 통하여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산업도시입니다. 아산의 산업단지로 토지 삼천 평, 공장 이천삼백 평 규모로 클린룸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. 건축구조상 십이 미터 층고의 클린룸은 십 미터입니다. 호이스트 십 톤과 오 톤이 각일기이며 항온항습기와 전력도 완비되어 있습니다. 제조 공간은 일 층, 사무 공간은 삼 층 구조이며 경비실과 식당은 별동으로 건축되었는데 보안상 내외부를 모두 공개할 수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. 매매 희망가는 백이십억 원이며 입주는 이십육 년 사월경입니다. 입주업종은 다양하며 특히 공정상 특정 유해물질 배출 사업장 또는 세정 등 폐수 발생하는 업체에게 추천합니다. 인근에는 고속도로 두 개 노선 개설과 국지도 칠십 호선 사 차로 확장, 그리고 리더스밸리 산업단지 조성 소식은 선물입니다. 라이프 부동산은 천안 아산의 공장 전문입니다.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